전 세계 데이터 센터의 절반 이상이 미국에 몰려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게임은 이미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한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데이터가 곧 석유라 불리는 시대죠. 클라우드, AI, 블록체인 모든 게 데이터 센터에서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 판을 흔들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이 등장했는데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글로벌 데이터 센터 비중. 미국 51%, 유럽 17%, 중국 10%. 미국이 이미 절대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음. 사실상 게임 세트. 그러나 스테이블 코인이 연준의 통화 기능을 흔들 수 있는 잠재적 변수. 단순히 하드웨어 데이터 센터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금융 시스템과 연결된 블록체인 변수를 함께 분석해야 함. 투자자라면 미국이 주도하는 데이터 인프라 기업과 동시에 스테이블 코인 규제 활용 정책을 반드시 주시해야 함. 플랫폼 금융 인프라 삼각구조로 세계 패권을 이해할 것. 스타링크 위성 8,000개를 띄운 미국, 중국은 과연 이 경쟁에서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요즘 AI도 인터넷도 심지어 금융까지 네트워크 인프라 위에서 움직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독자적인 길을 가려 하고 미국은 이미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죠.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과거 IBM 호환성 compatibility 문제가 기술 패권을 갈랐던 것처럼 지금도 애플리케이션 호환성과 네트워크 독자성이 승부를 가름. 중국 독자 운영체제 OS, 바이두 위성망, 독자 GPS 시스템, 독점적 인터넷 네트워크 구축 시도. 미국 스타링크 위성 8,000개 이상 민간 기업이 쌓아올린 수준. 이미 글로벌 coverage 장악. 단순히 위성 개수만 보는 게 아니라 호환성과 생태계가 어떻게 구축되는지 확인해야 함. 투자 관점에서는 미국의 우주통신 인프라 기업과 중국의 독자 네트워크 프로젝트를 병행해서 추적해야 함. 네트워크 패권이 결국 AI 금융 국방까지 확장된다는 점을 이해하고 대비할 것. 163개 위성을 띄운다던 중국, 실제로 올라간 건 고작 34개. 과연 미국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요즘 AI, 반도체, 블록체인 같은 첨단 기술 이야기 많이 하시죠? 그런데 정작 핵심 인프라와 신뢰 시스템을 누가 장악하고 있느냐, 이게 훨씬 중요한 문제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격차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중국 계획은 163개 위성, 실제는 34개 발사 수준. 양적 질적 측면 모두 미국과 큰 격차. 미국 AI 인프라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OS, GPU 칩 엔비디아 중심 글로벌 독점 수준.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 기반 금융 신뢰 네트워크. 핵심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신뢰 체계와 생태계 전반을 장악하고 있다는 점. 투자나 산업 분석을 할 때 단순히 위성 숫자 칩 성능만 보지 말고 신뢰와 호환성을 보라. 미국의 AI 반도체 금융 네트워크가 어떻게 연결돼 있는지 구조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음. 중국이 단기적으로 성과를 내도 미국의 글로벌 표준 생태계를 무너뜨리긴 어렵다는 점을 인지해야 함.
트럼프 대통령 임기 이후 미국은 여전히 세계 최강 기술 국가로 남을까요? 아니면 스테이블 코인 같은 새로운 변수에 흔들릴까요? 정권 교체가 다가올수록 시장은 불안해집니다. 3년 반 뒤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선 이후 미국이 어떤 산업을 주도할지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트럼프 이후에도 미국의 자본시장 순기능은 지속될 가능성이 큼. 기술 패권 역시 미국이 중국보다 앞서 있는 구조가 유지될 확률 높음. 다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새로운 변수가 등장. 블록체인 기반 결제 송금 탈중앙 금융 시스템 확산. 달러 패권 및 기존 금융 질서를 위협할 잠재력 보유. 정권 교체 시점에 따라 산업별 성장 가능성을 분리해서 분석해야 함. AI, 반도체, 데이터센터 미국 우위 지속. 블록체인 스테이블 코인 기존 달러 체제에 도전. 투자 관점에서는 기술주도 산업금융 혁신 자산을 균형 있게 검토할 필요가 있음. 특히 스테이블 코인 규제 방향을 주목해야 함. 미국 정부가 인정할지 견제할지가 관건. 혹시 아시나요? 스테이블 코인이 이미 서울 시내 ATM에서 송금 결제가 가능하다는 사실을요. 화폐라고 하면 중앙은행에서만 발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지금은 민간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도 사실상 돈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마치 70년 전 크레딧 카드가 처음 등장했을 때처럼 말이죠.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실제 결제 송금 수단으로 사용 확대 중. 초기 크레딧 카드처럼 편의성이 화폐의 기능을 대체. 화폐 발행 권한에 도전하는 새로운 금융 패러다임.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플랫폼 ATM 지갑에서 사용되는지 직접 확인. 단순 투자보다 결제 기능을 갖춘 프로젝트 중심으로 검토. 정부 규제 방향 합법화 vs 금지를 꾸준히 체크. 비트코인은 송금 확인에 10분이 걸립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단 4초. 이 차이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돈을 보낼 때 몇 초 만에 입금 확인이 된다면 얼마나 편리할까요? 이미 스테이블 코인은 이런 경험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단순 편의성을 넘어서 화폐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비트코인 송금 결제 속도 10분 이상. 스테이블 코인 송금 결제 속도 45초 내외. 속도 안정성 면에서 실제 화폐 대체 가능성 보유. 최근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발행 법안이 막히면서 스테이블 코인이 대안으로 주목. 스테이블 코인 결제가 실제로 가능한 ATM 플랫폼 직접 체험. CBDC vs 스테이블 코인 정책 흐름 모니터링. 단순 투자보다 결제 생태계 확장성 있는 프로젝트 집중. 집을 사고 채권을 발행한 뒤 그걸 바로 팔아버린다. 이 단순한 구조가 전 세계 금융위기를 불러온 장본인입니다. 여러분도 아파트를 사고 나면 채권 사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미국에서는 그 채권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흔드는 뇌관이 되어버렸습니다. 신용이 낮은 사람들에게 빌려준 돈이 AAA 등급 안전자산으로 둔갑한 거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신용도가 낮은 사람에게 주택담보대출 제공. 이 대출이 곧 채권 모기지 채권으로 발행.
투자은행들이 이를 묶어서 MBS 주택 저당증권, CDO 부채담보부증권 등으로 상품화. 심지어 AAA 등급까지 부여 안전자산인 척 판매. 집값 상승 기대가 버블을 키움 실제론 부실 채권 폭탄. 수익률 높다는 말 뒤 구조를 반드시 확인하라. 고위험 상품일 수 있음. 등급만 믿지 말라. AAA라 해도 실물 가치와 괴리 가능. 금융 상품은 결국 기초자산이 전부 다 부동산 가격 하락이 곧 채권 붕괴. 2008년 금융위기의 주인공이 서브프라임 모기지였다면 앞으로는 스테이블 코인이 될 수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처음엔 안전하다고 했습니다. AAA 등급까지 받았죠. 하지만 결국 부실 모기지였음이 드러나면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무너졌습니다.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처음에는 달러에 연동되니 안전하다 했지만 만약 발행사가 투자 실패로 무너진다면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집값 상승 AAA 포장 결국 부실 자산 폭탄. 스테이블 코인 달러 11 보장 약속 실제로는 발행사 은행의 투자 리스크 존재. 사례 테더 USDT, USDC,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이 발행하는 결제형 코인들. 리스크 구조 담보 자산이 안전하지 않으면 똑같은 서브프라임 시나리오 재현 가능. 무조건 발행사의 담보 자산 구조를 확인하라. 현금, 국채, 회사채. 분산 보관 여부 체크한 은행에 몰려있으면 뱅크런 위험. 금리시장 충격 시 취약성 검토 2008년처럼 금리 급등이 가장 큰 변수. 스테이블 코인 정말 달러를 위협할까요? 아니면 오히려 달러 패권을 더 강하게 만들까요? 스테이블 코인 이름은 안정적인데 사실 역사가 너무 짧습니다. 신뢰할 만한 검증도 없고 대체 이거 뭘 믿고 쓰라는 거냐라는 의문이 생기죠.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구조적 한계. 역사가 짧고 신뢰도 불안정. 담보 방식. 대부분 미국 국채 treasury bond 등 안전자산으로 담보. 아이러니. 달러를 대체한다는 코인이 결국 달러 기반 자산에 의존. 결과. 미국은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국채 수요를 늘리고 달러 패권을 강화. 스테이블 코인 투자 전 반드시 담보 자산 공개 여부 확인. 발행사 신뢰도 투명한 회계 보고서, 외부 감사 자료가 있는지 체크. 미국 국채 연계 여부 달러와의 연동 구조를 이해해야 위험을 줄일 수 있음. 미국 경제 마약으로 무너질까요? 아니면 스테이블 코인으로 무너질까요? 여러분, 2008년 금융위기 기억하시죠? 부동산 가격이 무너지자 은행, 금융, 기업까지 줄줄이 파산했습니다. 그때 다들 설마 미국이 무너지겠어? 했지만 실제로 세계 경제가 휘청였죠. 그런데 지금은 스테이블 코인이 그 역할을 대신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부동산처럼 스테이블 코인도 담보와 신뢰에 의존. 하지만 역사가 짧고 검증되지 않은 리스크 존재. 아무리 상하원이 규제를 만들어도 예상 못한 충격 변수가 터질 수 있음. 만약 신뢰 붕괴가 발생하면 금융 위기처럼 미국 경제 기반 흔들릴 수 있음. 스테이블 코인 투자 시 발행사의 담보 구조 반드시 확인. 위험 분산 스테이블 코인만 믿지 말고 다양한 자산의 분산 투자. 규제 환경 변화 뉴스 주기적으로 체크. S&P 500 지금 6,500 간다 vs 5,000까지 떨어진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글로벌 시장은 무질서, 말 그대로 카오스입니다. 이럴 때 늘 반복되는 게 있죠. 새로운 대체 세력이 등장하지 못하는 시기엔 반드시 충격적인 조정이 온다는 겁니다. 중국이 대안일 거라고요? 택도 없습니다. 지금은 미국을 대체할 세력이 없어요. 시장은 과학기술 발전 방향을 알고 있음. 그러나 과열 상태. 투자자들은 한 번쯤은 조정이 필요하다는 공감대 형성. 조정이 온다면 단순 흔들림이 아니라 중급 수준의 충격 예상. 지금은 무리한 레버리지 투자 자제. 현금 비중 확보 하락 구간에서 기회를 잡을 준비. 단기 시세보다 장기 혁신 산업 중심 포트폴리오 유지. S&P 500이 5,500까지 떨어질 수 있다. 지금 시장을 긍정적으로만 보는 게 위험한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긍정과 부정이 교차합니다. 기술 발전, 혁신은 분명 긍정적이죠. 하지만 반대로 역사적인 신뢰가 너무 짧다는 점은 큰 리스크입니다. 마치 일기장이 단 몇 페이지밖에 없는데 그 사람을 신뢰할 수 있겠냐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 단순한 가상화폐가 아님. 미국 연준 같은 법정 화폐 발행기관과 직간접 연결. 서브프라임 사태처럼 한 부분의 붕괴가 전체 금융시장으로 확산 가능. 결국 미국 국채시장까지 흔들릴 수 있음. 글로벌 충격 불가피. 스테이블 코인 등 신흥 금융상품 맹신 금물. 분산 투자로 국채 주식 대체 자산 리스크 분산. 시장 신뢰가 짧다는 점을 기억하고 현금 안전자산 비중 유지. 미국 증시 조정 온다? 그렇다고 전재산 올인하면 안 됩니다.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위험한 판단입니다. 누구나 불안과 욕심 사이에서 흔들리거든요. 미국 증시 중급 수준의 조정 가능성 존재. 하지만 올인은 절대 금물. 장기적으로는 미국 자본시장 신뢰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음. 적금식 분산 투자가 훨씬 안전한 전략. 전재산 올인. 적금하듯이 매달 일정액 투자 예 10만원씩 꾸준히. IRP 국내 연금 vs 미국 M7 연금 투자 비교 M7 쪽이 더 유리. 연금 붙듯이 꾸준히 장기 복리 효과 극대화. AI 시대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더 빨리 오른다고요? 그 이유를 지금 알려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화폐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저는 늘 자산이라고 말씀드렸지 화폐라고 말한 적 없습니다. 이걸 잘못 이해하면 투자 판단에 큰 착오를 불러올 수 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자산이지 화폐가 아님. 주식시장 폭락 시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갈 가능성 큼.
AI 시대 이더리움 가격 상승 속도가 더 빠를 것. 이후 AI와 관련된 기술 플랫폼 알고리즘의 베이스가 이더리움 위에 깔려있음. 비트코인 디지털 금 관점으로 위험 분산용 자산 보유. 이더리움 AI 시대 핵심 기술 플랫폼 관점으로 성장성 자산 보유. 화폐로 착각, 자산으로서 분산 포트폴리오 구성. 여러분, 돈 100만 원 잃은 건 다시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 앞에서 잃어버린 가치관은 다시 되찾기 어렵습니다. 요즘 아이들 태어나서 눈을 뜨면 어떤 세상을 보나요? TV는 켜져 있고 엄마 아빠는 책도 안 읽고 스마트폰으로 카톡 게임만 하고 청소는 로봇 청소기가 하고 있죠. 아이들 눈에는 이게 곧 세상의 기본 모습으로 각인됩니다. 그래서 저는 물질적인 손실보다 이 부분이 훨씬 더 두렵습니다. 물질적 손실 다시 회복 가능, 투자 손실, 돈의 오르내림 등. 정신적 가치관적 손실 한번 무너지면 회복 불가능. 부모의 생활 태도 아이의 세상 프레임이 됨. 결국 미래 세대의 기준은 지금 우리가 보여주는 모습으로 만들어짐. 하루 10분이라도 스마트폰 대신 책 읽는 모습 보여주기. 가족 대화 시간 단톡방보다 아이와 직접 대화. 소비적 기술 활용보다 생산적 습관 심어주기, 예공부, 글쓰기, 독서. 여러분, 키오스크 버튼도 못 누른다고 물 흐린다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하지만 정작 진짜로 흐려지고 있는 건 우리 사회의 정신적 가치일지도 모릅니다. 요즘 대중교통이나 가게에서 나이 드신 분들이 주문 한 번 못한다고 눈총 받는 경우 많습니다. 젊은 세대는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느린 사람들을 불편하게 보죠. 하지만 물질적 세상만 빠르게 발전하고 정신적 가치와 윤리, 역사적 맥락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우리 사회는 균형을 잃게 됩니다. 물질적 진보 기술, 시스템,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음. 정신적 가치, 도덕윤리, 역사적 이해는 오히려 뒤처지고 있음. 균형의 중요성. 물질적 발전만 앞서면 방향을 잃고 사회 갈등만 커짐. 역사 공부 거창한 과거가 아니라 최근 50년간의 미중러 관계와 경제정책 변화부터 이해하기. 정신적 가치 회복 기술에만 적응하는 게 아니라 왜 변화가 일어나는지 맥락을 자녀와 함께 대화하기. 세대 간 존중, 빠른 세대와 느린 세대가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는 태도 가지기. 여러분, 누가 대박 종목 알려준다고 하면 솔직히 솔깃하시죠? 근데 생각해보세요. 정말 대박날 종목을 알면 그 사람이 혼자 샀을까요? 아니면 방송에서 떠들었을까요? 인간 본능은 그렇습니다. 내가 진짜 확실한 걸 알면 남에게 안 알려주죠. 그래서 유튜브나 커뮤니티에서 곧 대박 납니다 라는 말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그런 말에 흔들렸다가 손실 보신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전문가 영상, 그 사람의 경험과 가치관이 담긴 콘텐츠. 진짜 중요한 건 맹목적 믿음이 아니라 비판적으로 흡수하는 태도. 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음. 스스로 정리하기. 들은 정보는 무작정 따라하기보다 한번 기록해두고 정리해보기. 시간 두고 숙성하기. 바로 매수 매도하지 말고 하루 정도 차분히 생각한 뒤 결정.
대화 나누기. 특히 청소년 자녀가 있다면 식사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경제적 사고 훈련시켜주기. 요즘 학교에서 뭐가 제일 어렵니? 같은 대화로 확장. 여러분, 지금의 미국 중국 갈등이 단순히 기술 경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은 훨씬 오래된 역사와 정치적 맥락이 얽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미국이 중국만 견제한다라고 단순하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중국, 러시아, 미국 이 세 나라의 복잡한 관계와 역사의 연속 속에서 오늘의 갈등이 만들어진 겁니다. 단편적인 뉴스만 보면 전체 그림을 놓치기 쉽죠. 1958년 대약진 운동, 1960년대 문화대혁명 중국 내부의 격변, 1970년대 등소평 체제 전환, 닉슨의 대중국 정책 변화, 미중 관계의 전환점, 소련과 중국의 관계 변화, 오늘날 러시아와 중국의 밀착 국제 질서에 반복되는 패턴. 미국은 단순 견제가 아니라 자신의 패권 구조를 지키기 위한 장기 전략을 펼치는 중. 역사 공부하기. 1970년대 이후 미중러 관계 흐름을 연표로 정리해보기. 현재 뉴스 읽기. 단편적 사건보다 역사의 흐름 속 위치를 고민하며 해석하기. 투자생활 연결기술 전시회, APEC. 정상회담 같은 큰 이벤트는 단순 이벤트가 아니라 세계 질서 경쟁의 장임을 인식하기. 예를 들어 1972년 닉슨 대통령의 중국 방문은 단순한 외교가 아니라 냉전 구도를 뒤흔든 사건이었습니다. 오늘날 APEC 정상회담에서 미국이 AI 기술을 과시하려는 것도 같은 맥락이죠. 기술을 넘어 정치 역사의 큰 그림이 담겨 있는 겁니다. 만약 단순히 AI 시대니까 미국이 앞선다라고만 본다면 큰 그림을 놓칠 수 있습니다. 역사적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면 투자에서도 국제정세를 읽는 데에서도 쉽게 휘둘리게 됩니다. 오늘은 미국, 중국, 러시아의 관계를 역사와 연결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미중 갈등을 어떻게 보시나요? 단순한 기술 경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더 큰 역사적 흐름 속 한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나요?